이분 계실 때 내가 공무원을 했어요. 출발해서 1967년부터. 그러니까 거의 뭐 한 15년 가까이 근처에 있었는 것 같아요. 그 당시에 총무처 장관 비서실에 근무했습니다. 비서실에 근무했는데 그때 이분이 총무처 장관님을 통화하시려고 전화를 주셨는데 덜컥 제가 한 반일이 있어요. 매년 1월 1일 날은 여기 옵니다. 사는 거는 구방포에 살고.
그 카랑카랑한 목소리가 공포스러웠습니까?
예.
존경스러웠습니까?
아, 그런 말씀은 <laughs> 묻지 마세요. 우리가 그때는 하늘 같은 분이었죠. 조국의 발전을 위해서 좀 무리가 따랐다 하더라도 오늘날 이렇게 잘 살게 만들지 않습니까? 난 뭐 그대로 말씀을 드리는 게 맞다 싶습니다.
저는 개인적으로 올해가 이제 전쟁 70주년 되는 해 아닙니까?
예,
이분이 선 건설하고 난 다음에 후 통일해 주신다 그랬거든요.
예,
이분이 가셨잖아요.
예,
그러니까 이제는 우리가 대를 이어서 평화를 완성하고 통일의 시대로 가기 위해서는 매일 싸움만 하는 게 아니라 생각을 좀 바꾸는 해가 됐으면 좋겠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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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<laughs>
그래서 아침에 저는 오늘 일출을 못 본다 하니까 그냥 아, 오늘은 대통령님 뵈라고 해를 안 보내시는구나.
예. 아, 아, <laughs>
제 기록으로 남겨놨다가 올해 이제 6.25 70주년이라 작년에는 포천에서 부산까지 유엔군 묘지까지 620km 걸었는데 올해는 동해 서해까지 전적비 중심으로 걸으면서 당신들이 정말 올해도 4월에 걸을 계획이에요.
예, 예. 아, 그래요. 그 언제 걷습니까? 아, 그 뭐, 필요하면 저도 동행도 할 수 있습니다.
오, <laughs> 저 혼자 걸었.
몇 분이 하는데. 아, 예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에이, 감사합니다.
저는 오늘 박정희 대통령님께서 선 건설을 하시고 후 통일을 이루겠다라고 꿈을 밝히셨는데 이제 그분 가셨습니다. 그래서 오늘 묘지에 와서 당신이 이룩하신 그 번영은 완성되어졌고, 이제 물론 더 큰 번영으로 가야겠지만 통일의 시대를 가기 위해서 오늘 첫 아침 나의 소명이 무엇일까를 생각해보는 의미로 박정희 대통령님 그리고 육영수 영부인께서 함께하는 산소에 와봤습니다.
정말 귀한 분들이 우리 역사에 계셨다는 것이 참 의미가 있었고, 또 그 의미 있는 이 한강의 큰 번영이 이루어진 모습을 내려다보면서 2020년 경자년 제 새로운 꿈을 다짐해보고 제 해야 할 역할을 한번 다짐해보는 귀한 시간 만들어 봤습니다. 박정희 대통령 영부인 육영수 여사 영면에 벚꽃으로 마을길이 눈부신 밤 하얀 몸매로 나타나시니 조용한 걸음을 옮기시어 우리 서로 만나던 그때부터 당신을 고운 아씨로 맞이했습니다. 홀연 8월의 태양과 함께 먹구름에 숨어버리신 날 하늘과 땅으로 당신을 찾았습니다. 꽃보라로 날리신 님이시여 저 먼 신의 강가에 흰새로 나르시어 수호하소서 이 조국 이 겨레를. 박정희 대통령 영전을 태산이 무너질 듯 강산이 갈라진 듯 이 충격 이 비통 어디다 드릴까. 이 가을 어인 광풍 낙엽 지듯 가시어도 가지마다 황금 열매 주렁주렁 열렸습니다. 5,000년 이 결의에 찌든 가난 몰아내고 조상의 얼과 전통 찾아서 되살리고 세계의 한국으로 큰 발자국 내디뎠기에 민족의 영도자외다.